이천십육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아주대학교는 교육과 연구 그리고 사회 진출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산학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그동안의 성과와 활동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페스티벌에는 아주대학교 가족 협력 회사들이 모두 참여하고 있어서 더욱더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 잡페어, 이곳은 한국유나이티드제약 부스입니다. 아, 이번에는 어, 김한상 주임님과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회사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저희 회사는 지금 뒤에도 소개 간단히 나와 있는데요.
음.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설립이 되어서 한 삼십 년 정도 된 회사인데, 이제 한국인이 주인인 어떤 다국적 제약기업이란 이념하에 뭐 미국, 베트남, 이집트 등 각지의 공장이 있어서 좀 그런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좀 다국적 제약기업이라고 이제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어, 그러시군요.
네.
이번 잡페어에 참여하시게 된 어떤 계기나 목표가 있으세요?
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희 지금 아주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음. 음.
이제 아주대학교에도 물론 이제 우수한 인재가 굉장히 많다고 들어가지고 이제 저희 회사도 소개도 하고 저희도 이제 우수한 인재 좀 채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싶어서 저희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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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방금 전에 이제 글로벌 다국적 기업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대표적인 어떤 제품 혹은 기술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저희 회사가 사실 그 일반 어떤 복제약품보다는 개량신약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왼쪽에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개량신약 실로스탄 씨알정이라고 기존에 있던 항혈전제 혹은, 혹은 이제 혈액순환제인데 그런 부작용까지 좀 개선을 해서 개량한 개량신약 위주로 좀 다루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음, 네, 한국유나이티드제약 앞으로의 어떤 비전과 계획이 궁금합니다.
어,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제약회사인 만큼 국민들의 건강 증진이나 그런 부분을 위해서 좀 개량신약이라든지 우수한 약, 신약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러시군요.
네.
앞으로 어떤 신약 개발을 위해서 더욱더 연구 많이 하시고 또 투자도 하시는 그런 기업 돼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한상 주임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